나 햄스터 한때 카레이서가 꿈이었지. 어디 나도 한번 달려볼까? 질주하는 나 멈출 자가 누구인가? <laughs> 세상에, 그저 달리는 게 좋아 달렸을 뿐인데 법을 어기는 일이었구나. 그런 줄도 모르고 더 빨리 달리는 것만이 멋쟁이인 줄. 앞으로는 표지판을 준수해서 모범 운전수가 되어야지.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멋! 법을 지키면서 스피드도 즐기는 칠십! 나 햄스터 준법 시민으로 다시 태어났다. 후, 아, 후, 아. 삼십 킬로미터일 때 내 우아한 움직임을 보라지. 마치 한 마리의 백조가 떠오르지 않는가? 위에서 보니 코너링도 예술이구만. 아주 매끄러워. 다시 한번 달려볼까? 슈슈슝! 도로 위로 다시 돌아온 햄스터가 어떻게 속도를 지키며 달릴 수 있었는지 알아볼까요? 티처블머신 영상 분류 블록의 영상 수집 및 저장 버튼을 클릭하고 여러 위치에서 표지판에 사진을 찍습니다. 티처블머신을 열고 폴더에 저장한 사진을 불러와 학습시킵니다. 각 블록마다 필요한 값을 정확히 선택하면 코드 실행 준비 완료! 오늘도 즐겁게 시청하셨나요? 여러분도 에이아이 카메라와 주행하기 블록으로 기발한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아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다시 만나요. 안녕!